인사해 주시겠습니다.
네, 네, 반갑습니다. 저 십구 년도부터 이제 회장을 맡게 된 프라입니다. 네. 우리 여기 이제 뭐 오늘 여기 프랭카드 여기 안내지 받으셨지만은 우리가 백십칠 차입니다. 그러니까 횟수로 십 년 된 사람입니다. 그러니까 조금 된 건 아니고 나름 이제 대전서는 십 년째 되니까 좀 감사하고 잘 하는데 그동안에 왔다 간 분들이 많아요. 그래가지고 많은데 오늘 이제 또 새롭게 시작하니까 일월달 또 태백산 국군산을 잡았습니다. 그래가지고 많이 가보셨겠지만은 여기 코스가 많아요. 그러니까 중간에 이제 대장님 얘기하겠지만은 이제 그건 맞춤 산행이니까 알아서 하시고, 그 우리가 이제 카페하고 밴드하고 이제 두 개를 이렇게 같이 하다 보니까 헷갈리는 게 많아요. 그런데 그 서로 이제 자기 맞는 거를 봐가지고 이렇게 참석하는 댓글을 좀 빨리빨리 좀 달으셔가지고 우리 운영하는데 도움이 많이 될 수 있게 앞으로 좀 그렇게 좀 부탁하겠습니다. 그 다음 달에는 이제 정식적으로 시간제가 있-, 있으니까 그때는 이제 또 새롭게 하시고 오늘 안 나오신 분들 많이 보라니까 앞으로 좀 나오신 분들은 꾸준히 좀 잘 좀 나오셔가지고 재밌는 산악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산타장님 인사해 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네, 산대장 맡고 있는 프로입니다. 이번에 백십칠 차 저희 산행은요, 태백산으로 잡았습니다. 네, 태백산은 그 모든 산악인들이 겨울에 가장 짧은 코스로 잡았으니까, 뭐 저희 그 힘드시면은 저희 후미들 마-, 그 대장님들 계시니까 그쪽에 말씀해 주시면은 아마 성실하게 안내해 드릴 겁니다. 이상입니다.
마린들 가려면 한 시간 더 걸려. 지리산도 해돋이 보려고 여기.
지금도 이렇게 많은데, 어우, 눈 눈이 있다. 그래도 눈 구경하네.
어? 네.
태국의 상황버섯하고 코브라 쓸개 <laughs> 가짜야.
그런 거 안 먹어.
이거하고 또 뭐 팔더라? 다음 주는 진짜 이거 따버릴 건데.
올려줘.
네. 어때요, 소감이?
네? 아, 역시 태백산 눈이 있어야 돼요.
눈이. 아유, 힘들어.
아. 아기도 아니고 벌써 올라갔다. 너무 여유있게 가져, 다시 런치에 출발하고 먹을 것 좀 내놔봐. 아, 내놔. 다음에 안 올 때, 야, 야, 용, 야, 용.
대단해. 이 빠카를 입고 땀 안 나?
예. 아, 그래도 이게 괜찮아요.
다 젖었을 건데.
괜찮아요, 형님.
감사하고.
이게 좋은 게. 안 더워?
네.
대단해.
야, 하나 찍어.
가방, 가방. 여기가 여기야. 나 그냥 갈라겠지.
여기 먼저 찍으시고 우리 일에 시작.
또 하나 했네. 아홉 개. 몰라, 맞나 안 맞나?
그런데 아예 필요 없다. 그냥 길에 잔뜩.
태백산에서 저기 오늘 저 다른 데서 막 분들 많이 들어오려고 하네. 그러니까 우리 모두 저기 저 이거 건강과 행복을 위해서 하겠습니다. 제가 한밭산사모 하면은 여러분들은 이제 네, 아셨죠? 자, 자, 이천십구 년 한밭산사모!
아, 물건이나 빨리 팔어.
된장찌개 나오면 이제부터 시작입니다.
큰일 났어. 회장님이 술 잘 드셔가지고.
뭐라고 안 해. 우리는 뭐라고 안 하는데 본인이 뭐라고 하고 다 벌쓰는데 그런 걸 시킨다.